함께 읽는 소태산평전 마지막 8번째 시간입니다. 일본이 세계를 상대로 전쟁을 일으키며 전세가 급박하게 돌아가자 불법연구회의 운명도 심각한 지경에 몰립니다. 소태산은 비록 몸은 지방에 두고 있었지만 이리경찰서, 전북도경, 그리고 경성 총독부의 인원들을 통해 국가정세와 불법연구에 관련한 주요 정보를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1인 형사 한 사람이 나에게 귀뜸해 주기를 경무국에서 나를 조선의 간디라고 지목하면서 더 크기 전에 불법연구회를 조처해야 후환이 없을 것이라고 말하더란다. 독이 올라 나를 본다고 하니 내가 멀리 가야겠다. 1942년 운봉지부 교무 서공남이 종법실을 찾았다. 경성의 대학 교수라는 자가 총독부에 관련이 있어가지고 나를 암살시켜야 한다고 주장을 하는구나. 대체 그 사람이 누군데요? 그런 사람이 있다. 일제가 이런 생각을 했다는 정황은 여러 증언 속에서 확인이 됩니다. 직간접적 방식으로 고종황제나 명성황후까지 암살하고 엄청난 세를 자랑하던 보천교의 교주 차경석을 독살해 종교 집단을 해체한 경험이 있는 저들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불법연구회를 처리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소태산은 조만간 일제가 패망할 것이라고 여러 차례 제자들에게 예언했지만 최후의 고비를 넘기가 쉽지 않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태산은 자신이 사라짐으로써 저들을 안심시키고 불법연구회를 지킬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평소 제자들에게 나는 딱 당하여 유언하거나 숨 헐떡거리며 게송을 하지 않는다 고 했듯이 자신이 열반하기 2년 전 원기 26년 1941년 열반 직전 고승들이 소수 제자에게만 은밀히 전한다는 게송을 내립니다. 유는 무로 무는 유로 돌고 돌아 지극하면 유와 무가 구공이나 구공 역시 구족이라. 옛 도인들은 대개 임종 당시에 바쁘게 전법 게송을 전하였으나 나는 미리 그대들에게 이를 전하여 주며 또는 몇 사람에게만 비밀이 전하였으나 나는 이와 같이 여러 사람에게 고루 전하여 주노라. 그러나 법을 오롯이 받고 못 받는 것은 그대들 각자의 공부에 있나니 각기 정진하여 후일 유감이 없게 하라. 열반 전해인 원기 27년 1942년부터 시작해 이듬해 제자들이 다 모이는 4월 연례총회 때까지 전무 출신 모두에게 법복 200여 벌을 지어 선물하였고 열반 전달에는 간부 제자들 40에서 50명에게 따로 새 법복을 지어주면서 맞춤형 부촉을 하였습니다. 예컨대 후계자로 여긴 송규에게는 앞으로는 모든 일에 의견을 세워도 보며 자력으로 대중을 거느려도 보라고 하면서 어느 날 법회 시간에 자신의 큰 법상 옆에 작은 법상을 만들어 굳이 그 자리에 앉히는 퍼포먼스를 하기도 했습니다. 대중에게 자신이 떠난 후 후계자로 정산을 모시라는 뜻을 보여준 것입니다. 또 훗날 3세 종법사가 된 김대거에게는 자신이 신던 헌 고무신을 내놓으면서 너 가져가거라 했습니다. 김대거는 스승에게 받은 처음이자 마지막 선물이 자신의 발에 맞지도 않는 신발이었지만 그것이 의발 전수의 상징임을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이 무렵 소태산의 제자들은 스승이 자기들을 사사로이 불러 다소 헤픈 칭찬을 하면서 격려하던 일을 잊지 못합니다. 밥때가 되면 초기에 고생하던 제자들을 차례로 불러 겸상하는 일이 잦았습니다. 황송한 제자들은 불편스러워했지만 소태산은 굳이 마주 앉히고 반찬을 챙겨 먹이며 그간의 노고를 따뜻한 말로 위로했습니다. 지방의 교당들도 찾아다녔습니다. 전주나 원평 같은 가까운 곳은 물론 부산, 경성, 개성까지 순회하면서 교무들의 하소연을 들어주었습니다. 12년씩 목표를 세워 진행한 교단 발전계획 창립한도상으로 보면 인재를 양성하고 훈련하여 포교에 주력하는 3회기에 들어섰지만 소태산은 2회기의 목표인 교법 제정과 교재 편성이 미진함을 느꼈습니다. 물론 다양한 소책자 형식의 교리서와 6대 요령, 3대 요령 같은 격식을 갖춘 교재가 나왔지만 아직 완성도 면에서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소태산은 3회기가 시작하는 원기 25년, 1940년 신앙과 수행의 표준서인 정전 제작을 서둘렀습니다. 야들아, 나 없으면 너희들끼리 정전 못 만들어. 그러니 나 있을 때 빨리 만들어라. 이 말이 스승의 열반이 가까웠음을 알리는 신호였다는 걸 눈치챈 제자는 없었습니다. 정전 출판의 결정적 장애는 정부의 허가를 받는 일이었습니다. 조금이라도 비위에 거슬릴 듯한 용어는 두루뭉술하게 고쳐서 출판 허가를 신청했지만 두 가지 이유로 거절을 당했습니다. 하나는 황도 정신을 선양하는 내용이 없다는 것이었고, 둘은 일본어가 아닌 조선어로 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내부에서 황도 정신의 삽입은 교리의 왜곡이니 양보할 수 없지만 문자는 일본어로 고쳐서 다시 신청해보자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소태산은 단호했습니다. 일본 글과 말은 곧 없어진다고. 지금 일본 글로 책을 냈다가는 나중에 불쏘시개밖에 안 될 터이니 그런 소리는 꺼내지도 말라고 제자들을 강하게 질책했습니다. 다행히 정전의 출판 허가는 뜻밖의 인연을 통해 풀렸습니다. 원기 27년 1942년 9월 이리에 어용불교단체의 시국 강연회가 있었는데 조선불교 15사 사장 김태흡이 연사로 참석했습니다. 이리 불교계에는 총동원령이 내려졌고 불법연구회도 유허일이 참석을 했습니다. 행사가 끝나고 유허일은 김태흡을 총부로 데려와 소태산에게 인사를 시켰습니다. 잠깐 인사만 하고 가려던 김태흡은 무려 3시간이나 대화를 나누며 소태산에게 호감을 보였습니다. 대화 끝에 김태흡은 이렇게 말합니다. 조선과 일본에서 많은 고승석덕을 만나보았지만 이렇게 자비와 지혜가 출중하신 분은 처음 뵙습니다. 저는 친일하는 승려로 호관한 사람이라 제가 도와드릴 일이 있으면 힘 닿는 대로 돕겠으니 말씀만 해주십시오. 소태산은 기다렸다는 듯이 정전 출판의 어려움을 전했습니다. 원고를 일별한 김태흡은 불법연구회 이름으로는 허가를 받기 어려우니 자기가 발행인으로 있는 불교 15사가 내는 것으로 할 것과 정전이라는 이름보다는 불교라는 소속을 분명히 할 필요가 있으니 책 이름을 불교정전이라고 하자는 조건을 붙였습니다. 총무부장 박장식은 정리된 원고를 가지고 서울로 찾아가 다시 그를 만났고 김태흡은 총독부 도서과에 있는 친구의 도움을 받아 출원한 지 일주일 만에 경기도경의 출판 허가를 받아냅니다. 이때부터 소태산은 인쇄에 들어가기 전까지 밤을 지새우며 교정 작업에 전력을 다합니다. 불법연구회는 해방 후 숨어 사는 사람이라는 뜻의 대은으로 이름까지 바꾼 김태흡에게 감사의 선물을 보내며 관계를 이어갔지만 친일파 논란으로 끝내 그에게 공식적 포상은 하지 못했습니다. 정전을 인쇄해 넘긴 소태산에게는 결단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유사종교 해산령의 여파로 공인종교가 되기 위해 불교적 색채를 강화했더니 이제는 황도불교가 되라고 강요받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다시 말해 일본 불교가 되느냐, 불법연구회를 해산하느냐의 기로에 선 것입니다.
소태산은 황도불교화가 되면 미래가 없다는 걸 예지하고 있었기에 교단의 해산도 심각하게 고민했음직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소태산은 강제 해산을 걱정하는 제자들을 이렇게 다독였습니다. 정전 초안이 다 되었으니 그걸 들고 산속으로 들어가서 이 고비만 참아 넘기라. 난리가 나서 다 없어지더라도 일원상 서원문 하나만 남겨두면 다시 법을 펼칠 수 있으리라. 하지만 말이 그렇지 불법연구회가 여기서 해산된다면 그동안 천신만고 겪으며 가꾸어 온 꿈은 무산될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더구나 소태산은 또 하나의 민족적 위기를 예감하고 있었기에 백척간두에 선 기분이었을 것입니다. 제자들이 기록한 수필 법문집에는 이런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큰일이 났다. 앞으로 동족 상쟁 난리가 한바탕 크게 날 것이다. 슬픈 일이다. 그 무서운 난리 고비를 어찌들 넘길 것인가 걱정된다. 그 난리가 나면 사람들을 막 끌고 가서 명태역듯이 하여 총살을 할 것이고 동족끼리 서로서로 끌어다 죽이는 것을 예사로 할 것이다. 그 무서운 고비만 넘기면 살아나는데 걱정이다. 몇 년 뒤 발발할 6.25 사변을 내다본 것입니다. 하지만 당장 더 급한 것은 일제의 황도 불교화를 유예시킬 방편이었습니다. 원기 28년 1943년 5월 16일 소태산은 정례법회 시간에 최후법서를 합니다. 아이가 커서 어른이 되고 범부가 깨쳐 부처가 되며 제자가 배워 스승이 되는 것이니 그대들도 어서 어서 참다운 실력을 얻어 그대들 후진의 스승이 되며 재생의세의 큰 사업에 각기 큰 선도자들이 되라. 생사라 하는 것은 마치 사시가 순환하는 것과도 같고 주야가 반복되는 것과도 같아서 이것이 곧 우주 만물을 운행하는 법칙이요 천지를 순환하게 하는 진리라. 그대들은 또한 사람만 믿지 말고 그 법을 믿으며 각자 자신이 생사거래에 매하지 아니하고 그의 자유할 실력을 얻기에 노력하라. 원기 28년 1943년 5월 16일 조실 오후 1시경 상추쌈 잡숫고 왼쪽 가슴 위가 결린다 하며 안색 창백, 고통, 김병수 씨 내관, 뇌빈혈 강심제 주사. 이 이공주의 간결한 메모로부터 소태산의 열반 기록은 시작됩니다. 소태산의 병세는 날로 위중해졌지만 의사를 부르는 것도 병원에 입원하자는 권유도 거부했습니다. 이미 세상을 뜨기로 작정한 터지만 결국 제자들의 불안을 잠재우려 입원을 합니다.
입원 5일째 더 이상 회복이 어려운 상황임에도 소태산은 교단 일을 당부하고 제자들을 위로하며 간호인의 불편을 보살필 만큼 자상했습니다. 나는 괜찮으니 걱정 말고 어서 돌아가거라. 전무 출신은 직장을 잘 지켜야 한다. 전주교당 정성숙. 대종사님 앓으시는 소리가 밖에까지 들렸지만 나를 보신 대종사님께서는 오히려 여러 가지로 살펴주시는 말씀을 하셨다. 못자리는 다 했느냐? 고 물으시고 교도들 안부며 교당 생활 형편 등을 자상하게 물으셨다. 마령교당 서대인. 내가 다 이미 계획한 바 있다. 걱정 말라 하시며 최후까지 내 걱정은 말라 하시었다. 교무부장 김대거. 심지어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총부에서 키우던 원숭이 사육을 담당한 김서업이 병원에 가서 소태산을 간호하고 있는데 그 사이 원숭이들이 먹이를 안 먹고 말라갔습니다. 이 말을 전해들은 소태산이 김서업을 불러 일렀습니다. 원숭이를 살려야지 서업이는 들어가 원숭이 밥 주거라. 김서업이 총부에 도착하자 바로 소태산이 열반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소태산은 열반 직전까지도 밥 안 먹는 원숭이까지 챙긴 것입니다. 원기 28년 1943년 6월 1일 오후 2시 30분 소태산은 안락의자에 앉아 평상시 그대로의 모습으로 스르르 탁자에 몸을 기댔습니다. 세수 53세, 법납 28년, 발병 후 16일 만의 일이었습니다. 소태산은 극히 평범한 모습으로 세상을 떴습니다. 삼산 김기천의 열반 때 제자들이 그의 방에서 향내가 나더라고 전하자 소태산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삼산이 공부를 잘한 줄 알았더니 그거 하나 못 감추나? 쯔쯔. A급 도인이라면 향내조차 감춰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아쉬움이었습니다. 소태산은 열애라 하여 죽음 앞에서 특혜를 누리거나 예외가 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병에 걸려 아파하고 힘들어하다 죽음에 이르는 누구나 가는 길을 선택하여 간 것입니다. 일본 경찰은 매장은 안 된다며 속히 화장을 하고 장례를 마치라고 요구했습니다. 전국에서 조객들이 모였으나 소요를 우려해 장의 행렬 참여는 230명으로 제한했습니다. 화장 후 성해조차 총부에 두지 못하게 해 장자산 공동묘지에 안장하고 소태산 일원종사지묘라는 묘비를 세웠습니다. 일경은 장례 후 묘지를 찾는 제자들의 접근조차 제한했고 나중에는 아예 금족령을 내렸습니다. 제자들이 유해나마 곁에 모시고 자유로이 추모할 수 있게 된 것은 해방 후의 일입니다.
소태산 열반 2달 후인 8월 5일 신간 초판 불교정전 1,000권이 총부에 도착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불법연구회가 교조 열반 후 분열로 자멸하리라 기대했던 일경은 예상과 달리 빠르게 자리 잡아가는 정산종법사 체제를 바라보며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했는데 자신들이 허가를 내주지 않던 불교정전까지 출판이 되어 내려오자 난리가 났습니다. 출판 허가를 내준 경기도경에 항의를 하고 중간 역할을 한 김태읍을 소환하는 등 호들갑을 떨었지만 이미 다 끝난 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소태산 박중빈 대종사님의 일생을 간략하게 더듬어 보았습니다. 어떠셨는지요? 소태산 평전을 정독하실 마음이 생기셨는지요? 책 속에는 이 자리에서 못다한 인간 소태산의 이야기가 가득 실려 있습니다. 지은이는 이렇게 후기를 남깁니다. 온 인연을 들여 초고나마 탈고를 한 꼭두새벽, 심신이 탈진한 느낌이었다. 마치 치약을 마지막 한 점까지 다 짜내고 남은 쭈글쭈글한 알루미늄 튜브를 바라보는 듯했다. 지난 세월을 돌아보며 그동안 수없이 반복했던 질문을 다시 내게 던졌다. 왜 그 짓을 했을까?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누가 기다리는 것도 아니련만 왜 그 짓을 했을까? 그때마다 책상 위에 놓인 소태산의 영정을 바라본다. 얼굴을 마주하면 매번 외롭고 지친 나의 영혼을 어루만지고 깨우고 힘이 솟게 하는 마법을 만난다. 그 정체가 무엇인지 모르지만 그것이 수월찮은 여행을 가능케 한 원동력이었던 것만은 틀림없다. 자, 이제 지은이가 걸렸던 마법이 우리 모두에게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지치고 기댈 곳 없는 우리의 영혼을 살아 숨쉬게 할 평범한 성자 소태산의 마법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지 않으시렵니까? 우리의 여행은 여기서 끝을 맺습니다. 여러분 모두 또 다른 여행에서 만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